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안녕하세요. 비비아나예요. 오늘의 dailylook은 절대적인 조합인 청바지에 흰 티셔츠예요. 지금부터 청바지에 흰 티셔츠를 어떻게 스타일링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메인, 청바지와 흰 티셔츠입니다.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상의는 슬릿 셔링 긴팔 티셔츠예요. 포인트로 팔 부분이 절개가 되어 있고 앞면은 원하는 모양대로 셔링을 잡을 수 있게 끈이 달려 있어요. 배가 살짝 보이게 보이지 않게 모두 연출이 가능해요. 디자인이 예뻐서 컬러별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하의는 부츠컷 청바지예요. 컬러는 가장 베이직한 연청 컬러입니다. 저는 키가 큰 편이라 바지를 구매할 때 기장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는 편인데요. 그래서 키 큰 여자를 위한 인터넷 쇼핑몰이나 자라에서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곳에서 구매하면 기장이 맞을 때도 있고 긴 경우에는 수선을 해서 입어요. 이번에는 살짝 굽있는 신발을 신고 바지를 입으려고 기장 수선을 하지 않았어요. 청바지 사이즈는 S 사이즈입니다. 청바지가 스판기가 있고 허리 부분에 속밴딩이 있어서 신축성이 좋아 너무 편했어요. 겉옷은 핸드메이드 롱 코트예요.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 컬러는 oatmeal melange 컬러입니다. 저는 퓨어한 화이트 컬러보다는 아이보리나 오트밀, 베이지 컬러들을 선호해요. 이런 컬러들이 다양한 컬러들의 옷들과 매칭할 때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느낌으로 어울리기 때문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청바지의 흰 티셔츠에는 어떤 아우터를 걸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많이 바뀔 거예요. 오늘은 캐주얼하면서도 클래식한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롱코트를 선택했어요. 대체적으로 핸드메이드 코트는 어깨 부분이 각이 잡혀져 있지 않고 어깨 라인에 미끄러지듯 곡선을 그리듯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저는 어느 정도 각 잡힌 느낌을 좋아해서 이 핸드메이드 코트 안에 어깨 패드를 넣어 직접 수선을 했어요. 어깨 패드를 넣어줘서 라인이 바뀌니 날씬한 느낌도 줘요. 어깨 라인과 각도가 분명치 않은 옷이나 어깨 패드가 들어있지 않은 옷에 어깨 패드만 구매해서 수선해보세요. 옷태가 확 달라짐을 느끼실 거예요.
신발은 slant heel ankle 부츠입니다. 살짝 광택이 나는 인조가죽 소재고요. 두께감이 있어 봄, 가을, 겨울에 신기 좋아요. 굽은 5.5cm로 굽이 낮아 발에 무리가 가지 않고 신발을 신었을 때 약간의 cushioning이 있어서 발이 편한 신발입니다. 이 ankle 부츠 안쪽에는 지퍼가 있어서 신고 벗기에 너무 편해요. 캐주얼 and 클래식 무드에 맞춰 ankle 부츠를 선택했어요. 가방은 루키 크로스 바디백입니다. 이 가방은 shoulder bag으로도 cross bag으로도 매기에 예쁜 가방이에요. 끈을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반달 모양의 가방 shape이 cross bag을 했을 때 더 예쁘게 빛을 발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이 가방 스트랩에 붙어있는 에어팟 포켓이 너무 귀여워요. 이 에어팟 포켓은 탈부착이 가능한데 이 가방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라 저는 항상 부착한 상태로 메고 다녀요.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절대 변하지 않을 절대적 조합인 청바지에 흰 티셔츠를 스타일링 해봤어요. 청바지에 흰 티셔츠라는 말이 어쩌면 제한적인 말인 것 같죠. 하지만 청바지의 컬러와 디자인은 너무나도 많고 흰 티셔츠도 컬러는 하나지만 디자인은 수도 없이 많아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청바지는 함께 스타일링해주는 옷 디자인과 아이템들에 따라 무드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Simple is best라고 하잖아요. 그 심플한 안에서 작은 unique함을 넣으면 normal하면서도 센스있게 개성있는 스타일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데일리 비비아나의 청바지에 흰 티셔츠 스타일링이었습니다.